편안한 신발을 찾는 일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점 다들 공감하시죠? 매일 신는 신발이 불편해서 발이 아프고 더군다나 옷에 어울리는 스타일 찾기는 더욱 어렵습니다. 또 다양한 브랜드를 비교해보지만 절대 만족스러운 선택이 되지 않아서 스트레스가 쌓이곤 합니다. 그러다 보니 불편한 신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또 다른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문제를 해결해줄 방법이 바로 모우 에스키모 슬립온입니다. 이 신발은 부드러운 양가죽 스웨이드로 만들어져 발에 착 감기며 둥근 모양의 앞코와 wind stitch trimming이 세련미를 더해줍니다. 에바 고무 소재의 밑창은 안정적인 착화감을 제공하며 시어링 안감 덕분에 따뜻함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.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 일상에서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신는 순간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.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사랑받아 평점이 높습니다. 재구매율이 높은 만큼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 만족감을 증명하고 있죠. 실제 사용 후기에서도 발에 편안하게 맞는다, 스타일이 마음에 든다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넘치고 있습니다. 이러한 후기들은 이 신발을 선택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일상에서의 발이 불편함을 없애고 싶다면 모우 에스키모 슬립온으로 해결해보는 것은 어떤가요? 이제 편안함과 멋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.